안녕하세요. 꿈분석 전문가 홍영식입니다. 이 꿈은 옷에 관한 꿈입니다. 어, 이분은 최근에 옷에 대해서 두 가지 꿈을 꾼데, 첫 번째 꿈은 건조되어 있는 빨래를 정리하는데 정리해도 줄어들지가 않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데 가스레인지 불이 나고 옷 두 장, 자신의 옷 두 장에 불이 붙어 불을 끄고 불을 끄고 확인해 보니까 입어도 될 만하니까 안심이 됐대요. 그리고 어, 장면이 바뀌어서 남편에게 오늘 출근 안 하고 집에서 쉬겠다고 하다가 아, 팀장님이 영, 연가 휴가이기 때문에 아, 다시 출근하기로 마음을 바꿨다고 그렇게 꿈을 꿨다고 이야기합니다. 아, 이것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 오늘 꾼 꿈입니다. 이 꿈은 이분에게 있어서 일을 해도 줄지 않는다는 것, 정리해도 줄지 않는다는 것, 옷을 이렇게 빨래를 정리하는데 줄지 않는다는 것은 상징적으로 아, 이게 어떤 일을 해도 줄지 않는 것이 뭘까라는 것을 이제 찾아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줄지 않는 것이 결국은 자신이 하고 있는 업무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두 장이에요. 자기 옷 두 장. 근데 이분이 일이 줄지 않는데 한 가족 두 사람의 일을 오늘 그것을 마무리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것을 마무리하고 나서 아, 좀 안심을 하고 이렇게 퇴근을 할 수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 옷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 아, 자기 옷, 자기 일로 연결이 됐어요. 그 일을, 어, 두 가정의 일을 두 옷으로 이렇게 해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쉬겠다고 하다가 다시 마음을 바꾸어서 출근하기로 마음을 바꾼 것은 오늘 꿈분석 공부하기로, 어, 오지 않을까 하다가 마음을 바꾸어서 오게 된 것 같은 그렇게 해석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꿈은, 어, 오늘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에 꾼 꿈으로서 결국은, 어, 이분이 일이 줄지 않는, 않았던 것은, 어, 자기가 하는 업무 중에 잘 일이 줄지 않는 일인데 오늘, 어, 마무리 지어가지고 그 두 장의 옷이, 옷 두 장이 불에 탔지만 입을 수 있었던 것처럼 확인하고 안심을 했다는 건데, 오늘 두, 한 가정의 두 사람의 일을 기록하는 일을, 어, 마무리함으로 해서 안심을 했다는 것으로, 어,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옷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결국 이분이 하고 있는 일, 자신에게, 어, 자신, 자기 옷이니까 자기 일을 상징하고 있다고 이렇게 해석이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